안녕하세요, 프랭크쌤입니다. 여러분, 혹시 지에이치가 어떨 때 F 발음이 나고 어떨 때 소리가 안 나는지 모르시죠? 이걸 모른다면 여러분 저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은 우리 앞에서 공부한 게 지에이치는 F 발음이 난다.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규칙이 하나 있어요. 바로 이 지에이치 앞에 있는 모음이 짧은 소리가 날 때는 지에이치는 전부 다 F 발음이 납니다. 자, 일단 여기를 보시죠. 원래 오유 발음은 모음이 두 개니까 뒤에 있는 모음은 소리가 없고 앞에 있는 O를 알파벳 소리 O 발음을 합니다. 하지만 예외적으로 여기서 오유 발음은 어에 가까운 소리가 나요. 그럼 얘는 긴 모음 소리가 아니죠. 어입니다. 어. 그럴 때 지에이치는 소리가 F 발음이 난다. 요거를 여러분 꼭 기억을 해야 돼요. 그래서 지에이치는 F 발음이 납니다. 얘를 읽으면은 C는 K 발음이 나죠. 그래서 cough 이렇게 읽어요. 한번 읽어볼게요. Cough. 입술 모양 이렇게 cough. 좋습니다. 여러분, cough는 동사로서 기침하다라는 뜻이 됩니다. 기침을 하면 여러분, 누가 기침을 하였는가? 여러분, 궁예가 나오죠? 그래서 cough의 의미는 기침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나는 가끔씩 기침을 해. I sometimes cough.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에요. 오유 발음은 어 발음이 나죠. 여기서 어, 어, 어. 약간 어에 가까운 발음이 나요. R은 er 발음. 혀가 천장에 닿지 않아요. 자, 여기 모음이 짧은 소리가 날 경우에는 지에이치는 어떤 발음이 난다? F 발음이 난다라고 공부했습니다. 그래서 읽으면 rough 이렇게 되죠. 한 번 더 rough. 좋아요. 이 rough는 형용사예요. 바로 거친이라는 뜻이에요. 이 거친 파도를 뚫고 갈 거야. 이 거친 남자, 멋진 남자 하는 rough 형용사입니다. 그래서 아, 나 오늘 힘든 하루를 보냈어 라고 할 때는 I had a rough day. 이게 힘든 하루. 아, 네. 요즘 피부가 거칠어. 오빠 피부 거칠어. My skin is rough.
이런 식으로 갑니다. 여러분, 요거 정말 중요해요. O U 발음, 얘가 짧은 모음 발음이 나면은 지에이치는 F 발음이 난다. 자, 다음이죠. 얘도 마찬가지예요. O U 발음이 어, 어, 어 발음이 나요. 그러니까 얘 지에이치는 F 발음이 납니다. 그래서 읽으면 T는 T 발음이 나서 tough. 여기 아주 힘센 남자가 있어요. Wow, he is a tough guy. Come on, I'm the tough guy. 이렇게 할 수 있는 아주 완전히 거친 이란 뜻이 바로 tough입니다. 이 rough도 거친이고 tough도 거친이에요. 얘는 얘보다 훨씬 더 강하게 거친 게 tough입니다. 주먹! 주먹 맛 좀 볼티어? I'm a tough guy. 자, 선글라스 끼고 I'm a tough guy. 이렇게 할 수 있는 tough죠. 아, 그래서 여러분 이 GH 앞에 모음 소리가 짧은 모음이 소리가 나면은 지에이치는 F 발음을 한다. 꼭 기억하세요. 자, 그에 비해서 이 GH 앞에 있는 모음이 긴 소리 모음, 알파벳 소리가 날 경우에는 이 지에이치는 소리가 나지 않는다. 이 두 가지 규칙만 여러분 기억하면 됩니다. 그래서 얘는 보세요. I 발음이 여기서는 I 발음이 나요. 알파벳 소리죠. 얘가 I니까 알파벳 소리입니다. 그래서 night 이렇게 해요. 자, 그러면은 알파벳 소리 뒤에 있는 지에이치는 소리가 있다 없다? 소리가 없다. 요거 중요합니다. 그럼 이 지에이치는 소리가 없어요. T는 T. 그래서 night 이렇게 읽는 겁니다. 지에이치가 아, 소리가 없구나. 어떨 때 이 앞에 있는 모음이 긴 소리 알파벳 발음이 나면. 이 night 밤이죠. 이게 달이 떴어요. 달아 달아. 사탕이 달아요. 그래서 달이 뜬 밤 night. 이렇게 춤추는 거 좋아하죠? 나이트 클럽. 그래서 나이트 클럽이에요. 밤에 이렇게 노는 클럽. 나이트 클럽. 좋습니다. 자, 다음이에요. 자, 얘도 어렵지 않습니다. 얘는 O U 발음이 여기서는 오우 발음이 나요. 오우. 오니까 오우 발음. 긴 소리 모음이에요. 긴 소리 모음이 나오면은 지에이치는 소리가 있다 없다? 없다. 요거 중요합니다. 그럼 얘는 소리가 없어요. D는 드 발음입니다. 그래서 그냥 읽으면 돼요. dough, dough.
어렵지 않죠? 여러분, 이 dough 하면은 이렇게 생긴 반죽을 우리는 dough라고 합니다. 이 반죽. 혹시 여러분 피자 만들 때 짠! 이렇게 피자 이렇게 요런 거 피자 도우라고 들어봤나요? 이 도우가 맛있어야 진짜 맛있는 피자다. 뭐 이런 선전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반죽을 우리는 dough라고 해요. 한 번 더 읽어볼게요. dough. 아주 잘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gh 발음 계속 공부하고 있죠. 짧은 모음일 때는 지에이치가 F 발음. 그 다음에 긴 모음 소리가 나면은 지에이치는 소리가 없다. 이걸 기억하시죠. 자, 다음입니다. 티에이치 발음. 우리 이거 정말 많이 공부했어요. 티에이치 발음은 쌍시옷 발음과 디귿 발음이 있어요, 원래는. 근데 우리가 티에이치 발음 처음 봤을 때 모르면은 무조건 발음을 합니다. 아는 단어들만 느라고 외워주시면 돼요. 모르니까 무조건 스 발음으로 가면 돼요, 처음에는. 자, 근데 얘가 쌍시옷 발음인데 입술 모양을 이렇게 해야 돼요. 치아, 치아 사이에 혀를 넣고 여러분 한번 따라해 보시죠. 저와 함께 따라 해야 됩니다. 요겁니다. 요 발음 계속 연습해야 돼요. 자, 그리고 R 발음은 뭐 많이 공부했으니까 오유 발음이 여기서는 긴 모음 소리, 오우 발음이 나요. 그럼 오우 발음이 나니까 지에이치는 소리가 있다 없다? 소리가 없다. 그래서 읽으면 throw 이렇게 발음을 해야 돼요. 자, 근데 여러분 이 언어라는 게 뭐냐면은 시간이 지나면서 소리가 바뀝니다. 얘도 옛날에는 throw라고 발음을 했어요. 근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얘가 어떤 소리가 되냐면은 우에 가까운 소리가 돼요. 그래서 얘는 우에 가까운 소리 나니까 through, through 이렇게 바뀌었어요. 하지만 얘는 바뀌었어도 이 뒤에 있는 소리 규칙은 바뀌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지에이치는 여전히 소리가 없다. 이렇게 여러분 그냥 이해하시면서 하나씩 가야 돼요. 그래서 얘는 읽으면은 원래는 throw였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through, through. 한 번 더. th 입술 모양 이렇게 하고 through.
이렇게 된 겁니다. 또 얘를 미국 사람들은 이렇게도 요즘은 써요. 더 쉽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여러분 어디에서 볼 수 있냐면은 바로 스타벅스나 맥도날드 같이 차를 몰고 뭔가를 주문해서 받아간다. 차를 몰고 간다. Drive through. 요런 데서 얘 또는 얘 단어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얘 뜻은 뭐뭇을 관통해서 지나서 라는 뜻이에요. For example, the Han River flows through Seoul. 서울을 관통해서 흐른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flow 하면은 그냥 듣기만 하세요. 뭐 강, 물 등이 흐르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요 지에이치 발음이 되게 어려워요. 어느 때는 소리가 없고 어느 때는 F 발음이 나죠. 그래서 요거를 잘 기억하고 이제부터는 저와 함께 받아쓰기 한번 시작해 볼게요. 받아쓰기 여러분 바로 시작합니다. 잘 듣고 어떤 소리가 나는지 한번 해보죠. 첫 번째 나오는 게 바로 <coughs> 이겁니다. Coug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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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ugh. 좋습니다, 여러분. 일단은 cough, 그러니까 cough, 바람 소리가 들립니다. 그래서 얘는 요렇게 제가 써볼게요. 자, 키역 발음이니까 C도 있겠고 K도 있겠죠. 어, 어. 짧은 알파벳이니까 어 발음, 짧은 어, U 발음도 있고 우리 앞에서 공부한 오유 발음도 있습니다. 오유가 때에 따라서는 짧게 소리가 나요. 그 다음에 F 발음이죠. F 발음도 있겠고 앞에서 공부한 얘가 짧으니까 지에이치 발음. 짧은 소리 모음이 나니까 지에이치도 F 발음이 납니다. 그럼 여러분 우리 앞에서 공부한 철자를 잘 생각해 보세요. 앞에서 우리 C를 했죠. 얘랑 이렇게.
그래서 cough, 기침하다 또는 기침이라는 뜻이 됩니다. 여러분 한번 읽어볼게요. 야, 읽는 게 아니죠. 받아쓰기 한번 확인해 보세요. Cough, k, 어, cough. 바로 기침하다. 누가 기침을 하였는가? 선생님, 궁예가 아닌데요. 궁예가 아닙니다. 아이고, 이거 실수했어요. 일부러 한 겁니다, 여러분. 다음 거 넘어갑니다. Night. 맛있는 밤이 있죠. 이 밤 말고 밤에 잠을 잔다 하는 밤입니다. Night, night, night. 좋아요. 여러분, 펜과 종이를 갖고 쓰고 있죠? 저와 함께 쓰면서 잘 따라와야 됩니다. 일단 써볼게요. 나, 이, 트. 원래 영어에는 으 발음이 없다는 거 여러분 꼭 기억해야 되죠. 니은이니까 N이 되겠고 I 발음이죠. I 발음. 물론 Y도 있을 수 있어요. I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T니까 T 발음. 여기다 쓸게요. 제가 T 발음. 여기도 T 발음. 자, 그런데 여러분, 우리 앞에서 공부한 게 뭐예요? 긴 모음 소리가 날 때는 그 뒤에 지에이치가 나오면은 소리가 없다라고 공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G, H, T 이렇게도 쓸 수가 있겠죠. 그래서 답은 이렇게 됩니다. N I G H T, 요게 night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 받아쓰기는 소리를 듣고 거기서 여러분이 비슷한 알파벳을 찾아서 쓰는 연습을 많이 해야지만 철자를 쓸 수가 있는 거예요. 이거 night, N I G H T, N I G H T, 아, no get 이런 거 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공부하는 게 아니라 night, N, I, N, I 뒤에단 G H 발음이 있겠구나, G H, T 이런 식으로 하나씩 대입하면서 가는 거예요. 정말 잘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이에요. 마지막은 조금 어렵습니다. Through, R, U, throw 라고 하면 안 되죠. Through, U, U, through. 좋습니다. 여러분 한번 써볼게요. 얘는 빨리 가겠습니다. 치아, 치아 사이에 제가 혀를 물었어요. 그러니까 티에이치 발음이 되겠죠. 얘는 바로 한글 없이 갈게요. R, R 발음이니까 R 발음. 그 다음에 U 발음이죠. U 발음은 원래는 U 발음도 있어요. 그리고 또 O, O 발음도 있죠. 근데 혹시 앞에서 공부한 거 기억나나요? 원래는 throw가 맞는 편입니다. O 발음이 돼야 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얘가 U 발음 바뀌었다. 그러니까 뒤에는 지에이치가 묵음이 됩니다. 그래서 얘는 이렇게 철자를 써야 돼요. 하지만 요즘 들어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쓰기도 한다. 같이 기억을 하시죠. 근데 원래는 요게 표준어입니다. Through. 뭔가를 관통해서 라는 뜻이죠. Through. 좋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해가지고 저와 함께 지에이치 발음, 어느 때 F 발음이 나고 어느 때 소리가 나지 않는 거에서 공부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여러분 하나씩 소리를 공부하면서 영어 쓰기를 공부해야지만 훨씬 더 효과적으로 영어 쓰기, 말하기, 읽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여러분 처음부터 제대로 차근차근 공부해야지만 영어에 대한 자신감이 생겨요. 물론 제 유튜브 강의 보다 보면은 늘긴 합니다. 하지만 얘는 체계적이지 않고 그냥 이거 공부했다가 이거 공부했다가 그러니까 이런 식이다 보니까 조금 초보자들한테 힘들 수 있어요. 내가 영어 읽기 잘 안 된다. 어떻게 읽을지 모르겠다. 처음부터 제대로 하고 싶다. 저희 프랭크쌤 영어 여기를 들어가시면은 저와 함께 차근차근 처음부터 공부할 수 있습니다. 한번 제대로 저와 함께 유료 강의에서 공부해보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강사의 프랭크쌤이었습니다. 지에이치 발음 절대 잊으시면 안 돼요. 감사합니다.